안녕하세요. 글로벌인사이트 오늘부터는 미국의 교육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네, 오늘은 미국 중고등학교에서 어떻게 진로 교육이 이루어지는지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진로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에 학생에 대해 잠깐 짚어보고 싶은데요.
네, 특히 대학생에 대해서 얘기해보죠. 한국에서는 대학생이 아직은 학생이다라는 의미로 여겨지잖아요.
중학생, 고등학생의 연장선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인지 이십 대 중반이 넘었는데도 아직 학생이니까 괜찮아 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오죠.
본인 스스로도 그렇고 주변 사람들도 그렇게 이십 대의 상당수 시간이 학생으로 보내지는 걸 괜찮게 여기는 것 같아요.
사실 뭐 중학생이 뭘 아냐, 고등학생이 무슨 결정을 하냐는 인식이 대학생이 되어서도 그대로 유지되는 것 같아요.
결국 학생이라는 신분이 일종의 면책 기간처럼 느껴지는 거죠. 그럴수록 결정은 늦춰지고 책임도 유예되고 삶을 설계하는 시점이 점점 뒤로 밀리는 것 같아요.
그런데 미국은 어떨까요? 중학교 때부터 이미 삶의 준비가 시작됩니다. 본인의 마음가짐, 주변 사람들의 인식부터가 그렇습니다.
특히 고등학교에서는 입시 준비가 아니라 자신이 앞으로 살아갈 방향을 직접 그려보는 시간을 갖죠.
자, 미국 학생들의 진로 탐색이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그럼 본격적으로 중학교의 진로 탐색부터 볼까요?
미국의 중학교에서는 이미 다양한 방식으로 진로 체험이 이루어지는데요. 대표적인 게 커리어 데이, 즉 직업 박람회죠.
네, 학교 강당이나 운동장 등의 지역사회의 다양한 직종의 회사들이 참여하는 행사입니다.
주로 각 종사자들이 부스를 차려놓으면 아이들이 자유롭게 다니며 그 직업에 대해 체험도 하고 대화를 나누죠.
또는 종사자들이 프리젠테이션식으로 직업에 대해 설명을 하기도 하죠. 이런 행사들은 피상적인 이벤트가 아닌 진로 감각을 깨워주는 중요한 시간이 됩니다.
네, 맞습니다. 경찰, 간호사 같은 익숙한 직업부터 용접공, 정원사, 셰프, 정비사 등까지
정말 현실적인 직업이 나와요.
다양한 블루컬러, 화이트컬러 종사자들이 참여합니다.
그들은 직업의 좋은 점만 소개하는 게 아니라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 현실적인 이야기까지 해주더라고요.
자, 오늘은 중고등학교의 직업 박람회 영상들을 여러 편 보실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도 미국 아이들의 질문에 흥미를 느끼실 겁니다. 중학생이지만 이미 진로에 대한 감각이 있는데 하고 느끼실 것 같아요. 저는 그랬거든요.
어떤 질문이 있었는데요?
뭐, 왜 이 일을 선택했는지 하는 기본적인 질문부터 일을 하게 되면 하루의 일과는 어떤지, 이 직업의 고충과 보람은 무엇인지처럼 아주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질문을 하고 또 그에 솔직히 답해줍니다.
These videos.
There were two that I really liked specifically. They both kind of tie in together, but there was nurse specifically. She were showing us like some books that she had in like her office, and she was like, well, along with being a nurse practitioner, you know, I'm also an author. So, you know, I do, I do both. And I thought that was really cool to see because it's not like you're just limited to one career. You have multiple options, even if you, you know, one is your main, I guess.
Some students aren't exposed and they don't know what to do in their life, so it's good to expose them to different.
아하, 참 흥미로운데요. 학생 스스로 다양한 경험에 노출시켜야 한다고 말하잖아요.
그리고 단일한 진로가 아니라 메인 직업 외에도 부업을 가질 수 있다는 점도 자연스럽게 언급하죠.
중학생 때부터 부업을 고민한다는 게 놀랍죠. 또 다른 영상을 보시죠.
D P S eighth grade Career Fair is about planting seeds of enthusiasm, not fear.
My family's dreams are, well, for me to be happy in my career choice.
Middle school is about fostering the big dreams students have for their future and giving them everything they'll need to pursue.
이런 직업 박람회, 커리어 페어의 목적은 아이들이 직무가 요구하는 능력이나 조건뿐만 아니라 종사자들이 어떤 능력을 키워가는지, 어떤 스케줄로 일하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일깨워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나랑 잘 맞을까? 내가 좋아하는 활동과 연결될까를 스스로 묻게 되는 거예요.
물론 한국에서 흔히 하는 흥미 찾기나 적성 검사의 정도의 차원이 아닙니다. 실제 종사자들의 삶과 자신을 비교해보는 시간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경험이 고등학교 과목 선택에도 영향을 주게 되죠. 아이들이 이미 관심 직무와 스스로에 대한 데이터를 쌓고 있으니까요.
방금 본 영상에서 멋진 내용이 있었죠. 직업 박람회의 목적은 일. 직업에 대한 두려움보다 열정의 씨앗을 심는 것이라는 말이요.
네, 직업에 대한 관점도 비슷하지만 다른 것 같아요. 학생이 이런 인터뷰를 하잖아요. 내가 행복한 직업을 찾고 싶다.
누구나 행복하기 위해 돈 벌고 일하죠. 그런데 우리는 사회적으로 그래야 하니까, 돈을 벌어야 하니까 일을 하는 거고 버티는 거다라는 태도로 살아가고 있고요. 또 그렇게 가르치고 있고요. 그런데 이 학생 인터뷰에서는 사뭇 다르죠. 자신에게 맞는 직업을 통해 자신의 일상을 만들고 그 일상 속에서 행복을 얻겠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정말요. 그러기 위해서 교사들은 더욱 아이들에게 다양한 직업 탐색 기회를 주려고 노력하는 거죠.
참, 다시 곱씹어 보게 됩니다. 중학생이 이 직업을 선택하면 나는 행복할까? 라는 질문을 스스로 던진다는 건 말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좋은 대학교, 대기업이라는 다들 원하는 코스에 모든 걸 걸고 나서 하나둘 실망하기 시작하면 그제서야 무슨 일을 하면 나는 행복할까라고 묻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같은 고민을 하는 나이와 상황이 참 많이 다르네요.
자, 이제 고등학교로 올라가면 훨씬 더 본격적인 진로 경험이 시작됩니다.
네, 내가 좋아하는 것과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한 기초 데이터를 축적해 두었기 때문에 고등학교에서 보다 구체적인 진로 설계가 가능한 것이죠.
고등학교부터는 인턴십, 잡 쉐도잉, 창업 체험, 실습, 씨티이 같은 직업 교육 과정까지 다양한 기회가 열려 있죠.
잡 쉐도잉은 말 그대로 현장 종사자의 하루를 직접 따라다니며 체험하는 거예요.
짧은 경험이라도 그 임팩트는 강력합니다. 현실을 직접 보는 거니까요.
인턴십은 더 능동적인 참여 형태고요. 실제 업무를 수행하죠.
물론 한국과 마찬가지로 실업계나 커뮤니티 고등학교에서 보다 다양한 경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처럼 실업계와 인문계가 뚜렷이 구분되지 않고요. 또 공부를 못해서 취업으로 간다는 인식은 거의 없는 편이죠.
자, 계속해서 학생들이 직업에 대해 굉장히 현실적인 질문을 하고 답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I used to I used to do landscaping, uh, so I was wondering what you guys were about. What like
What kind of landscaping did you do?
um I did a lot of I tore up driveways and shit. Uh, worked on houses.
Oh, so you do exactly what we do.
Yeah, I used to just have my own little business that I did around my neighborhood. So I I'm seventeen, about to be eighteen.
How old are you? Nice. What what career path are you after?
I think I'm going towards engineering now, but I still like doing landscaping on the side.
Thing to do in landscaping during the winter? Because I know it's a tough kind of month. Because yeah,
During the winter? So that's a great question. So for cash flow, we need the snow, right? So we'll do snow removal, but then if we have snow, we can't do the landscape.
Yeah,
So it's just a balance that, that we have to do snow removal at this point uh, in order to make our overhead and payments and get everybody paid, people that are on salary.
yeah,
It's just getting by during the winter, right? So like last year, it was five months where we didn't really have an income. We were just getting by and getting by and getting by till the spring hit, and that's when everything started to come back. But you just gotta do snow removal. You gotta cut trees if you need to. You gotta do some yard cleanups. You know, you gotta survive.
for sure.
We're just really here for the kids, right? Here for the students. We just want to come out, uh, allow them to experience a little bit about uh, they never thought they might like, right? That's really what this whole thing is about, coming out here today.
This is making connections with all of our students, with representatives from all these companies that they know somebody in that industry or that company to help them get their foot in the door, to help explain the pathways that they have, the opportunities that they have, so that our students are aware, because a lot of them are.
고등학생인데 이미 도로 포장 같은 경험이 있고 부업으로 조경을 하고 싶다는 학생을 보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른 학생은 조경일의 겨울 시즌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묻죠. 이 조경 회사의 담당자 역시 겨울 시즌의 수익 악화에 대해서 솔직히 말해주고요.
그리고 자동차 정비 직무도 실제로 체험해 보도록 준비되어 있었죠.
네, 오늘 이렇게 커리어 페어 영상들을 살펴보면서 미국 중고등학교의 진로 탐색, 진로 교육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참 느껴지는 게 많습니다. 한국에서도 이런 취업 박람회가 있죠.
네, 주로 대학생 대상이나 실업계 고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이뤄지고 있죠.
그렇지만 저는 회사는 좋은 회사인 척 포장하고 학생은 어떻게 입사할 수 있는지에만 초점을 맞춰 질문하는 풍경이 떠오릅니다.
그에 반해 미국 중고등학교에서의 진로교육은 이보다 훨씬 어린 나이부터 훨씬 현실적으로 접근하고 있죠.
직업 하나를 정해서 거기에 맞게 노력하는 게 아니라 부업도 고려하고 수익성이나 그 직무에서의 일상 패턴 등을 함께 살펴보잖아요. 결국 성인이 됐을 때 삶을 미리 준비하고 설계하고 있다는 인상을 강하게 받았습니다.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모두는 다양한 모양과 방식으로 계속 살아갑니다. 어차피 우리는 각자 자기 자신으로 살아가는데 왜 한국에선 똑같이 살아야 된다는 부담을 갖고 살아갈까요?
네, 모두가 명문대, 사짜 직업을 갈 수 있다면 좋겠지만 그런 압박을 받는다고 해서 결국 다들 똑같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는 말씀이시죠.
네, 어차피 우리는 똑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의 학생들에게 자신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아주 폭넓은 탐색 기회가 제공되었으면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작은 인식 변화가 필요하죠.
네, 맞습니다. 어떤 인식일까요?
결국 미국의 중고등학교는 대학 가기 위한 통로가 아니라 삶을 준비하는 시간이라는 인식이 분명합니다.
네, 그러한 인식으로부터 학생들이 각자의 속도와 방식으로 삶을 그려볼 수 있도록 돕는 거죠.
반면 우리는 아직 어려서 몰라라며 아이들의 결정을 미뤄요.
하지만 그건 책임을 늦춰주는 게 아니라 기회를 잃게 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서 우리 교육에서 무엇을 바꿔야 할지 함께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청취자 여러분들과 함께 고민하고 싶습니다.
네, 다음 시간엔 미국 고등학교의 선택 과목, 평가 방식, 그리고 진짜 삶의 준비에 대해 이어서 나눠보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글로벌 인사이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자유로운 댓글 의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